어디 보자. 디스플레이 크기, 무게, 씨피유, 램 다 같은 사양인데 차이나는 건 윈도우 포함, 미포함 차이네. 어? 근데 삼십만 원이나 차이가 난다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천러 꿈금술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Windows에 대한 영상입니다. 윈도우는 현재 피씨용 운영체제 시장에서 세계 팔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유한 오에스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저를 포함해 윈도우를 십 년 이상 사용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겁니다. 저 역시 윈도우를 이십 년 이상 사용했지만 전혀 몰랐던 부분인데요. 일단 설명드리기 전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에 대해 말해보려고 하는데요. Windows나 오피스 등의 프로그램은 제품키, 즉 씨디키를 비용을 주고 구매하여 제품키 한 개당 피씨 한 대를 일 대일로 설치할 수 있는 방식으로 알고 있습니다. 비용을 지불하고 씨디키를 구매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식적으로 평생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죠. 하지만 Windows나 오피스는 각 버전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윈도우에는 다양한 버전이 있습니다. FPP, ESD, DSP, OEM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소비자분들의 대부분은 피씨 구매 시에 Windows가 설치되어 있을 경우 어떤 버전인지 모르시기 때문에 제품을 추가적으로 구매하거나 교체 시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제품을 구매할 때 Windows가 포함되어 있으면 제품값에 운영체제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 이 정품 라이센스를 영구 라이센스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만 버전마다 구매 방식, 가격, 재사용 가능 여부 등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용 중인 윈도우의 버전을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합니다. OEM 버전은 기업에서 대량으로 구매하여 설치할 수 있는 버전이며 다른 버전의 라이센스키 비용보다 저렴합니다. 개인은 구매하기 어렵고 여러분들이 엘지나 삼성, 에이치피 등 브랜드 데스크탑 또는 노트북을 구매할 때 윈도우가 설치된 제품을 구매하셨다면 윈도우 버전은 오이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품 가격에 윈도우 가격이 포함되어 있지만 이 제품 키는 재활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설치된 제품을 제외한 다른 제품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즉, 제품 교체 시에 윈도우를 새로 구매해야 된다는 뜻이 됩니다. DSP 버전은 현재 씨오이엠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사전설치 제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인터넷에서 윈도우 미설치 노트북이나 조립형 컴퓨터를 구매하신 경험이 있는 분들은 구매 시에 윈도우 설치 옵션에 에프피피와 DSP 중 선택하는 옵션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때 디에스피가 좀 더 싸기 때문에 에프피피가 아닌 디에스피를 선택하신 분이 계실 건데요. 디에스피의 제품키는 오이엠과 마찬가지로 제품키를 알고 있어도 다른 제품에는 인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재활용이 안 되는 이유는 디에스피는 정품 인증을 한 순간 제품키가 메인보드에 귀속되기 때문입니다. 에프피피는 처음 사용자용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설치 유에스비와 제품키가 담긴 패키지 박스 형태로 판매되는데요. 에프피피의 제품키를 이용하여 윈도우를 설치한 컴퓨터가 고장이 났거나 성능 때문에 새로운 제품으로 교체해야 되는 경우 기존 피씨에 Windows 정품 인증을 해제하게 되면 새로운 기기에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이엠이나 씨오이엠 같은 경우 이게 안 되는 겁니다. 가격이 처음 구매 시에 다른 버전에 비해 가장 비싸긴 하지만 미래를 생각해보면 이 버전이 소비자에게 가장 유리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에스디는 에프피피와 동일하게 제품키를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패키지 박스가 아닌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통해 제품키만 전달받는 방식이기 때문에 설치 유에스비가 제공되지 않아 여러분들이 직접 윈도우 설치 유에스비를 제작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알게 되면 여러분의 컴퓨터에 설치된 Windows가 어떤 버전일지 궁금하실 건데요. 컴퓨터 내에서 확인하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복사하고 바탕화면 왼쪽 하단에 돋보기 버튼 클릭 후에 명령어를 붙여놓고 엔터를 누르면 시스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위치에 브랜드명이 나오면 OEM 버전의 Windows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바탕화면 왼쪽 하단에 돋보기 버튼 클릭 후에 씨엠디를 검색하고 명령 프롬프트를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줍니다. 그 다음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복사하고 명령 프롬프트에 붙여넣기 해주신 뒤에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결과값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제품키가 스물다섯 자리가 나오면 오이엠이나 씨오이엠으로 보시면 되고, 제품키가 나오지 않는다면 에프피피나 이에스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명령어를 복사해주고 씨엠디에 붙여넣기를 하고 엔터를 누르면 이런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설명란과 제품키 채널에 리테일이 적혀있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불법 인증 툴을 이용하여 정품 인증을 했거나 오픈마켓에서 정품 가격보다 비정상적으로 싸게 거래되는 제품을 이용해 정품 인증을 하신 분들은 리테일이 아닌 화면에 보이는 내용이 적혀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내용은 기업이나 기관용으로 제공된 라이센스 키를 이용해 인증했을 때 나오는 내용입니다. 기업이나 기관용 라이센스 키를 이용해 개인 또는 다른 곳에서 인증하였다면 불법 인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라이센스의 특징은 설치 대수가 정해져 있거나 정품 기간이 정해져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용 중에 정품 인증이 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개인이 불법적인 방법으로 정품 인증을 했더라도 적발하기가 쉽지 않아 처벌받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만약 적발될 경우 개인에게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표로 정리하였으니 확인하고 싶은 분들은 일시정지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이제 어떤 버전을 설치하시는 것이 여러분들께 유리한지 잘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브랜드 피씨 제조사들은 소비자에게 유리하지 않은 OEM 버전의 운영체제를 피씨에 설치하여 판매하는 이유는 뭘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윈도우를 설치하지 못하는 유저를 위해, 그리고 운영체제 설치비 절감을 위해서 등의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추측하는 것 중 하나는 대부분의 유저들이 이 내용을 모르는 것을 이용하여 재사용이 불가능한 운영체제를 판매해 기업 입장에서 Windows를 통한 지속적인 수익 창출의 목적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실제 같은 제조사의 노트북인데요. 디스플레이, 씨피유, 램, 핵심 부품의 사양이 동일한 제품인데 윈도우 설치, 미설치 차이가 있는 제품을 어렵게 찾았습니다. 용량 차이가 있어 용량을 비슷하게 맞추고 단순하게 가격만 비교해보면 설치 제품은 이백삼십팔만 원, 미설치 제품은 이백십일만 원으로 이십칠만 원 정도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물론 이 제품군이 유독 크게 차이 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찾아보면 대부분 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걸 보시게 된다면 앞으로 윈도우 포함 제품을 구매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브랜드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의 경우 원하는 사양의 제품이 윈도우 포함 제품밖에 없는 경우가 종종 있어 앞으로 브랜드 피씨를 구매할 계획이시라면 혹시 모르니 같은 사양을 가진 윈도우 미설치 제품이 있는지 꼭 알아보고 구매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또한 운영체제가 미포함된 브랜드 노트북이나 조립 피씨를 판매하는 쇼핑몰의 경우 윈도우를 설치 옵션을 제공하여 판매하는 업체들이 종종 있는데, 설치 옵션을 선택할 때 거의 대부분의 소비자분들은 이런 내용을 모르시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디에스피를 선택하셨을 확률이 제일 높은데 이미 구매하셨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저의 경우는 설치 옵션을 이용하지 말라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윈도우 설치가 자신이 없으셔서 Windows가 설치된 제품을 받아보길 원하신다면 체험판 설치가 가능한지 쇼핑몰에 문의해보시고 가능 여부 확인 후에 구매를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후 제품을 받아보신 후에 에프피피나 이에스디를 구매하셔서 제품키를 직접 등록하여 인증하는 것이 여러분들께 가장 유리합니다. 그럼 Windows 정품을 싸게 구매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불법 제품을 정가 비슷하게 판매하는 인터넷 스토어들이 많아 가장 안전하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국내 컴퓨터 업계 일 위 쇼핑몰인 컴퓨존이라는 사이트에서 구매하시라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홈페이지에서 Windows 판매 가격을 확인해본 결과 이에스디 버전만 판매 중인 것으로 확인했고 가격이 이십만 팔천 원인데 컴퓨존에서는 디에스피의 경우 십사만 구천 원, 에프피피의 경우는 십칠만 팔천 원이어서 공식 홈페이지보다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방법도 비싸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평생 사용할 수 있는 라이센스가 이 정도 가격이면 FPP 버전을 최소 십 년을 쓴다고 가정했을 때 일 년에 만 칠천팔백 원, 월로 따지면 천오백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용하는 거라서 개인적으로 엄청 싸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결제할 때는 저도 매우 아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피스의 경우도 공식 홈페이지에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부분은 구독형이라 저의 경우는 추천하지 않고요. 평생 사용이 가능한 라이센스인 십칠만 구천 원짜리 제품을 추천하는데 동일한 제품을 컴퓨존에서 확인해보니 십만 오천 원에 구매가 가능해서 공식 홈페이지보다는 컴퓨존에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윈도우 설치가 어렵다고 생각하여 설치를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윈도우 미설치 제품은 설치 유에스비를 연결하여 부팅했을 때 복잡한 과정 없이 바로 윈도우 설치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다음을 클릭하다 보면 어느새 설치가 완료될 겁니다. 과거 윈도우 엑스피 시절에는 컴퓨터를 이용하려면 사운드나 인터넷 등 별도로 소프트웨어를 잡아줬어야 됐지만 윈도우 텐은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이 필요 없고 인터넷만 연결하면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진행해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 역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래된 컴퓨터나 노트북이 집에 있다면 버리기 전에 꼭 살펴보셔야 하는 것이 있는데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Windows 제품키가 포함된 스티커가 붙어있는지 꼭 확인해보세요. 만약 스티커가 붙어있다면 여러분들은 이십만 원 정도를 버신 거와 같습니다. 윈도우 세븐 이상의 제품키를 윈도우 텐에 입력해도 정상적으로 정품 인증이 되기 때문에 제품키를 잘 기록해 두셨다가 다른 피씨에 정품 인증을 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